지금 국회가 진행 중인데요. 아주 웃기는 코미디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게 과방위에서요. 우리나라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다국적 기업들이 망사용료를 안 내고 있고 국내 업체들은 내고 있어가지고 이게 국내 기업에 대한 역차별이다. 그래서 청문회를 하고 구글 CEO인 순다피차이를 증인으로 국회가 요청을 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망을 누가 공급하고 있나요? 우리나라 통신사죠. 물건을 파는 사람이 가격을 못 받으면 사는 사람이 가격을 안 내는데 정부가 나와서 너 왜 돈 안 내냐고 나서야 되나요? 아니면 한국의 망사업자들이 들한테 왜 너는 국내 업체한테는 망사용료를 받으면서 외국 업체는 안 사냐고 국내 CEO, 통신회사 CEO들을 불러야 될까요? 이게 정말 차별이고 망사용료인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그 망사용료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데 이게 이제 너무 과도하다. 그리고 이건 민간 사업자 간에서 망사용료에 협상할 일인데, 민간 사업자에서 협상할 일인데 정부가 나왔으면서 협상이 잘 안 되고 길어졌다 그러면서 한국의 페이스북, 한국하고 일본의 대외정책 총괄하는 부사장인 박대성 부사장의 페이스북이 우리 정부와 방송통신위원회의 과도한 관여라고 불평을 합니다. 이 중앙일보에 의하면 방통위 관계자는 그런데 이거는 방통위가 국내 인터넷 기업하고 글로벌 인터넷 기업 간의 역차별 문제가 있어서 국회가 통신망 이용 대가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라고 그래서 자기네가 지금 진행 중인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페이스북이 못 낸다고 그래서 방통위의 의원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보도를 좀 보면 네이버는 2010년 17년에 소위 망사용료로 통신사한테 1141억 원을 지불했고, 게임회사의 NC소프트, 넷마블 등은 정확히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연간 100억 이상의 망사용료를 지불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원욱 의원이라고 하는 이 바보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동통신사 3사가 이 유튜브나 페이스북 등 국외 콘텐츠 트래픽이 국내 트래픽보다 두세 배가 더 많은데, 그리고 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등이 거기서 광고 수입을 우리나라 광고 수입이 41%, 33%를 가져가고 있다. 컨텐츠에서 광고 수입을. 그러니까 74%를 가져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내 컨텐츠를 공급하고 있는 사업자들은 이제 뭐 한 20, 6%를 가져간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망사용료를 하나도 안 대고 국내 업체들은 망사용료를 내기 때문에 국외 CP들은 통신망을 거의 무료로 사용하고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같은 당의 김성수 의원은 국내 ISP, 이게 이제 통신사입니다. 통신사 SK텔레콤, KT, LGU 플러스가 망사용료를 폭리를 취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망사용료가 미국이나 유럽보다 7배 정도 높다. 그런데 이제 국내 ISP 업체들은 망사용료가 줄어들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여전히 이제 쉽게 얘기해서 역차버리고 폭리를 취하고 있고 뭐 이렇다고 생각하고 해외 업체들은 무료로 무임승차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죠. 왓챠플레이라고 하는 국내 컨텐츠 provider 하는 회사의 박태훈 대표가 국내 ISP의 망사용료 가격은 중소 컨텐츠 provider 하기에는 큰 액수다. 그러면서 넷플릭스 같은 망비용을 내지 않거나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이 망사용료 얼마 내는지 모르는 기업을 상대로 해서 자기들이 역차별을 받고 있다. 그래서 투명하게 공개하고 검증하는 가이드라인을 갖췄으면 좋겠다. 역시 이제 국회의 공권력을 이용해서 자기네 가격을 깎아달라는 거죠. 통신비를 깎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늘 이 통신이 공공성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마치 정부가 가격 결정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게 망사용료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전문적이지만 인터넷은 과거에 아날로그 시절의 방송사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아날로그 방식을 우리가 푸시라고 그러는데 밀어낸다는 거죠. 방송사가 통신을 밀어서 내서 통신의 소위 트래픽을 방송사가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들은 그냥 라디오나 TV를 켜면 받게 되는 거죠. 반면에 여러분 다시 보기 같은 거 하면 요즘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보고 싶을 때 컨텐츠를 다운로드해서 보시죠. 그래서 이걸 pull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용자가 끌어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인터넷에서는 소위 client server architecture라고 그러는데 이 고객이 트래픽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 공급자가 일으키는 게 아니고. 그래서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여러분이 막 올린 동영상을 그냥 스토리지와 컴퓨터 통신 장비 속에다 저장만 해놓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무 통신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유튜브를 가서 보면 그 서버가 고객이 카피해서 가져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터넷의 네트워크를 쓰는 방식은 CP, 공급자라고 해도 본인들이 통신 트래픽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일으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유튜브를 많이 보면 무선, 우리가 지금 휴대폰 계약에 의해서 통신량의 데이터량이 많아지니까 이미 그 망 사용료를 지불한 거죠. 그런데 그래서 통신사는 이미 고객들한테 망 사용료를 다 걷어들인 겁니다. 고객들이 보는 컨텐츠를 망에다 접속돼 있는 그 스토리지에다가 저장 장치에다가 올려놓기만 하고 있고 트래픽을 일으키지 않는 컨텐츠 공급자한테 별도의 망 사용료를 청구한다면 이건 이중 청구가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컨텐츠 provider는 어떻게 할까요? 그 비용이 자기네가 컨텐츠를 만들고 제공하는데 돈이 더 들죠. 망사용료를 내니까. 그럼 결국 고객한테 비용을 일부는 전가시키겠죠. 그래서 이런 구조 때문에 컨텐츠 provider들한테는 망사용료를, 이게 client server architecture라고 하는 특징 때문에, 그리고 이 인터넷에 많은 컨텐츠들이 무료로 올라와야, 많이 올라와야 디지털 경제가 활성화되는 이유 때문에 인터넷에 backbone은 대부분 정부나 통신사가 깔았는데, 통신사는 그걸 데이터나 보이스 영업을, 그 전화 통신비를 받아 먹기 때문에 네가 거기서 돈을 벌기 때문에 대신 컨텐츠 올리는 사람한테 돈을 받지 말아라. 누구나 아무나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려놓으면 그거는 통신사는 무조건 그거에 접속해줘야 되고 소비자들은 접근이 가능하다. 이게 망중립성이라고 하는 컨셉입니다. 그래서 망사용료는 이미 고객이 다 내고 있다는 걸 먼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망사용료를 별도로 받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들은 맞지 않다. 전 세계적인 인터넷 스탠다드는 지금 컨텐츠 provider는 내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망사용료가 아니면 사실은 뭐냐? 왜 무슨 구글은 안 내고 우리나라 네이버는 낸다 그러냐? 여러분 한번 가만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 이병태 TV를 보시는데 이게 유튜브니까 유튜브는 구글의 자회사잖아요. 구글입니다. 그래서 구글의 본사는 미국에 있습니다. 만약에 이병태 TV에서 올리는 이 동영상이 구글 본사의 서버에 있다 그러면, 거기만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한국에 있으면서 SK나 KT, LGU 플러스를 통해서 접근을 하면 그 통신망을 통해서 이 태평양의 해저 케이블을 통해서 미국에 있는 본사 서버를 가져와서 저한테 줘야 되니까, 우리한테 줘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 기다리시는 게 짜증나서 잘 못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구글 본사에 있는 것 중에 그 컨텐츠를 복제를 해서 그 통신사 안에다가 컴퓨터하고 통신 스토리지 장비에다가 카피를 해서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미국 본사를 가지 않고 SK텔레콤이나 KT 본사에 있는 구글의 서버를 통해서 바로 받아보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유튜브를 볼 수 있고 페이스북도 쓸 수 있고 인스타그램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캐시 서버라고도 그러고, 구글 본사에 있는 스토리지를 복제했다고 그래서 미러, 거울이죠. 거울 서버라고 그러고, 또는 많은 회사들은 웹페이지든 이런 든 고객들이 바로 들어오는 것을 위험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해커들이 들어올 수 있고 바이러스가 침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를 더 만들어 가지고 가까이서 제공하는 걸 프록시 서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수가 많이 사용하는 컨텐츠를 원격지에 두면 컨텐츠를 제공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면서 사용자가 외면할까 봐 통신사의 내부나 가까운 곳에다가 서버를 설치하고 가까운 데서 빠르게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SK텔레콤 안에 구글 컨텐츠용 컴퓨터, 통신장비, 저장장비, 통신기기, 전용선 등이 있게 되겠죠. 그 비용을 누가 내느냐를 가지고 구글하고 SK텔레콤 또는 통신사들이 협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 우리들 국회에서 얘기하는 망사용료입니다. 이건 망사용료가 아니라 정확히 얘기하면 서버 운영 비용에 대한 사용료입니다. 그런데 구글에게 통신사는 무료로 제공하고 네이버하고 한국 소형의 컨텐츠 provider들한테는 비용을 청구한다는 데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차별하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왜 차별을 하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좌파 신문 한겨레가 백화점들의 갑질에 대해서 이렇게 막 비난하는 겁니다. 뭐냐면 여러분 백화점에 가면 루이비통, 샤넬, 구찌, 버버리 등의 유명 브랜드 업체들이 있죠. 명품이죠. 이들은 백화점에 입점돼 있으면서 수수료를 판매액의 11% 미만, 어떤 경우는 5% 이렇게 냅니다. 여기 보시면 그 해외 명품 수수료는 11%에서 25%인데 국내는 보시면 국내 유명 브랜드도 15%에서 40%죠. 근데 유명 브랜드가, 국내 유명 브랜드가 제일모직, LG패션, 아모레퍼시픽 이런 데인데요. 여기는 이제 40%, 뭐 15%니까 해외보다 비싼데 이름 없는 매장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명품이 안 들어가는 그런 데는 판매 수수료의 40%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외 명품점들은 5%, 10% 내는데 국내 업체는 40%의 백화점 수수료를 띈다. 이게 차별이냐 하는 겁니다. 왜 이럴까요?
이 이유는 당연합니다. 뭐냐면 저 명품점이 들어오면 돈 많은 분들이 백화점에 많이 오게 되죠. 그래서 명품 백화점 덕분, 명품점들 때문에 백화점이 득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저 루이비통이 백화점에 안 들어가고 자기네가 별도 매장을 내도 사람들은 루이비통 사는 부자들은 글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쉬운 게 백화점이고, 그런가 하면 아무 브랜드 파워가 없는 작은 업체는 백화점에 들어가야 비싸게 팔기 때문에 백화점 덕으로 자기가 비싸게 팔고 더 많은 고객을 하기 때문에 아쉬운 게 자기 쪽이기 때문에 그 가격 협상력 차이 때문에 명품들은 싸게 들어가고 백화점 이름 없는 업체들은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저 블루보틀 커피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한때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미국의 블루보틀들이요, 이렇게 번화한 곳에 없습니다. 블루보틀 컨셉이 뭐냐면 남이 비워놓고 간 창고 이런 변두리에다가 해놓고 아주 여유 있게 뭐 와이파이도 없고, 여기는 소위 슬로우한 삶을 즐기는 사람을 위해서 그 커피도 스타벅스는 에스프레소 기계로 잘 뽑는 건데 여기는 전부 드립커피 전문점이잖아요. 그런데 이 블루보틀이 첫 번 그런 빈 창고를 빌리는데 임대료를 안 낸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 건물주가 이걸 왜 내냐면 블루보틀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다른 빈 공간은 어떻게 될까요? 임대 안 나가던 걸 비싸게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블루보틀은 사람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임대료를 적게 내고 그 본인들의 트래픽을 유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임대료 안 내고 사업을 하는 대신에 그 건물주는 그 덕을 보기 때문에 활용을 하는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그 옆에 블루보틀 때문에 고객이 많이 오는데 옆에 뭐 책방이 하나 들어가 있고 떡볶이 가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임대료를 받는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차별이라고 할 수가 있냐는 거죠. 아니면 거기 블루보틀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책을 팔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민간 시장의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협상은 이게 소비자 상품이 아니라 기업 대 기업 간의 계약이잖아요. 이거는 결국 협상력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왜 구글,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넷플릭스는 통신료, 그 망사용료라고 불리우는 서버 운영비용을 안 내냐 하면, 만약에 유튜브나 넷플릭스가 없으면 통신사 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뚝 떨어지게 됩니다. 뚝 떨어지게 되니까 아쉬운 게 통신사예요. 통신사가 이들 덕분에 우리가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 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데이터 양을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통신사들은 얼마나 우리들한테 많은 비용을 지급을 하죠. 그런데 이제 작은 CP들은 그런 기여를 못하는 거죠. 네이버는 동영상을 많이 보지 않습니다. 검색, 검진하는 데서는 별도로 회사들이 크게 도움을 받지 않죠. 그러니까 당신들 서버들을 우리 회사 안에다 놓고 우리 전기에다 우리 공간 쓰고 우리 네트워크 쓰니까 당연히 비용을 당신들이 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경제 주체들의 사적인 계약이고 그 협상력에 따라 가격이 결정될 뿐이지 이게 역차별도 아니고 망사용도 아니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많이 보는데 미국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T-모바일하고 넷플릭스가 이제 경쟁을 하려고 보니까 자기네 걸 많이 봐야 되는데 스마트폰에서 많이 봐야 되는데 통신비를 많이 내게 되면 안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넷플릭스에 구독을 하게 돼서 월 일정료를 내면 T모바일에서는 그 넷플릭스 보는 데이터 양은 카운트를 안 해준다. 비용을 청구하지 않는다. 별도 비용을 청구 안 해준다. 그래서 그걸 zero rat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통신망을 이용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짜라는 게 사실은 좀 이상한 거죠. 사실은 넷플릭스의 구독료에 이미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데 통신비 걱정을 하지 마라. 월 이거만 내면 넷플릭스 무제한 봐도 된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통신비 걱정 없이 무제한 보는 구독료입니다. 근데 그런 서비스를 하는 업체가 여기 보시듯이 여러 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넷플릭스가 T-모바일하고 한 거는 데이터 통신비 없는 서비스를 제공한 컨텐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을 잡으려고 시장은 다양한 가격 파괴 혁신을 하고, 우리가 구글을 공짜로 쓰는 거는 광고주들이 거기다 광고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컨텐츠 provider의 동영상을 보는데 통신비를 그들이 대신 부담해주고 소비자는 부담하지 않는 형식의 시장에서의, 이거는 T모바일하고 넷플릭스가 협상을 한 거죠. 대신 내가 구독료 받은 것 중에서 이만큼을 너한테 내줄게. 그러면 T모바일은 왜 그러냐? AT&T가 있고 다른 경쟁회사가 있으니까 동영상 많이 쓰는 고객들이 만약에 넷플릭스가 그렇게 인기가 있고 유튜브 많이 보는 사람들은 만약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고객은 T모바일을 선택하게 되겠죠. 통신비 걱정 없이 어차피 넷플릭스는 봐야 되겠고 통신비를 안 내도 되니까. 그러니까 T모바일은 다른 경쟁회사에 하고 경쟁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협상을 한 거고, 넷플릭스는 통신비 걱정 없이 다른 아마존이나 구글에 비해서 넷플릭스 고객들을 동영상 서비스를 더 팔아려다 보니까 이런 서비스를 내는 거죠. 그래서 이 민간에서 이런 자유로운 가격 결정권을 두면 다 알아서 경쟁을 하는데 이걸 가지고 무슨 역차별 운운하는 무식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더 웃기는 것은 우리나라 국회 과방위가 야, 이거 역차별하고 있으니까 와서 변명하라, 그러면서 구글의 본사 CEO로 오라 그러면 올까요? 이게 뭐 하는지, 이게 지난번에 어떻게 했냐면 우버가 불법이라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택시나 뭐 이런 업계에서 우버, 서울시가 우버를 불법 택시 영업이라고 고발을 하니까 우버 본사에 CEO들을 오라고 그래가지고 칼라닉을 오라고 법원이 증인으로 오라고 피고로 오라고 한 적이 있어요. 왔을까요? 안 오지요. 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국회 과방위에서 이 청문회 구글 본사 CEO 증인하면 옵니까? 전 세계에서 지금 안 하는 짓을 대한민국이 하는 건데, 이거는 무슨 우리나라 업체, 국제업체 따져가지고 소위 국수주의, 이게 반일 종족주의하고 똑같은 거죠. 외국 업체는 다 우리나라 국내 업체에 대해서 역차별한다는 주장을 가지고 촌놈들이 하는 뻘짓인데, 그렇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통신비는 우리가 통신비가 별로 줄어들지 않고 더 많이 내는 거는, 이게 오른쪽에 보시면 저게 통신량입니다. 그 주황색이 우리가 데이터 통신이고 밑에 파란색이 보이스, 우리 전통적인 전화죠. 전화는 요새 더 안 하죠. 문자하고 그러니까 전화는 별로 안 하는데 화상통화 이런 거는 다 데이터로 잡힙니다. 그래서 보시면 워낙 많은 양을 써서 그런데, 근데 통신비, 통신량 쓰는 양만큼 여러분 맨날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고 구글하고 인스타그램 사진 올리는 것도 어마어마한 데이터 양이고 사진 보는 것도 어마어마한 데이터 양, 그거만큼 통신비가 안 일어나죠. 그래서 통신 데이터당 단가로 보면 왼쪽처럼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통신은 우리가 소비가 늘어나서 전체 비용은 별로 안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많이 단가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시장이고, 그래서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게 우리나라 통신 3사가 1인당 벌어들이는, 한 달에 벌어들이는 통신 수입입니다. 보시면 ARPU라고 해서 Average Revenue per User, 1인당 매출액인데요. 매출액 보시면 계속 줄어들지 않습니까? 18년 1분기, 2분기, 3분기 이렇게 돼서. 근데 2019년부터 조금 올라갈 거라고 하는 건 뭐냐면 5G가 되면 더 많이 쓰게 돼서 조금 올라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5G가 지금 저건 이제 예상이고요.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미국 쪽에 telecom telco들, 통신사들이 1인당 얼마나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가 보면 다 급격히 떨어지고 옛날보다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온 국민이 똑같은 가격으로 사야 된다라고 하는, 다른 가격이면 차별이라는 경제 무지를 가지고 선동하는 정치가 너무 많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 말씀드린 망사용료는 공급자들한테 없다. 캐시 서버 운영 비용인데 이거는 기업과 기업 간의 협상력이긴 사적 계약이다. 정부가 나서서 외국 거를 받으면 국내 CP는 공짜로 주느냐. 그러면 또 이제 해야겠죠. 구글이 돈 냈으니까 그거만큼 국내 작은 CP들 가격 깎아주라. 그런 얘기 하기 전에는 어차피 SK텔레콤과 LGU 플러스고 KT는 자기네가 다른 CP들을 위해서, 작은 국내 CP들을 위해서 서버를 공짜로 공급해줘야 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민간 자산인데. 그래서 어차피 차지를 하게 되고 그거를 청구하게 되면 사용자들한테 비용이 전가된다는 거고요. 이거는 자꾸 이렇게 뭐 외국 기업은 나쁘고 국내 기업을 얘기하는 것처럼 국수적이고 디지털 경제에 대한 그것도 과방위 사람들이 통신의 망사용료가 어떻게 결정되는지도 모르는 그 정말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의 수준 낮은 무지한 선동 정치라는 거죠. 그리고 과거 우버의 CEO 창업자 칼라닉을 불렀던 한국 법인과 같이 구글의 CEO를 부르면 오냐? 오지 않죠. 그리고 정부와 정치권은 자꾸 국내 사업자의 이해를 대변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소비자의 이해를 봐야 되는데 소비자 이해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사업자 간의 계약에 정부가 나서겠다고 나서고 있는 거다 하는 거였습니다. 순다피차이가 그걸 하러 올 리도 없지만 과방위나 방통위가 지금 또 국제적으로 웃음거리가 되고 있는 뻘짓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